여러분, 이렇게 알리오 올리오가 끝났고요. 아까 재워놨던 양갈비를 한번 구워볼 건데요. 제가 소고기나 돼지는 많이 구워봤지만 양고기는 또 처음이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잘 안 익는데요. 그래서 한번 시간을 잘 맞춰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올리겠습니다. 오! 이거는 진짜 실패 안 할 것 같아요. 아까 로즈마리랑 이렇게 해서 아, 마늘을 더 추가해 볼게요. 아, 저는 셰프이기 때문에 이런 거 못 봅니다. 오! 대박인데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눈, 어깨, 이.
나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초능력을 원하시나요?
하늘을 나는 능력.
이유가 있을까요?
탑건 원을 봤는데요. 전투기를 조종하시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제로 전투기는 <laughs> 탈 수가 없으니까 하늘을 날아봤으면 좋겠어요.
고소공포증은 없으신가요?
고소공포증 심하죠. 오! 오! 비주얼 보세요. 와, 대박입니다. 고기 최고.
길거리 음식 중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길거리 음식이요? 어, 옛날에 붕어빵? 붕어빵 좋아했고, 쥐치보.
슈크림 들어간 거 좋아하실까요?
아!
들어간 거 좋아하실까요?
슈크림이죠. 붕어빵 겨울에 거리 촬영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포장마차에 붕어빵을 팔잖아요. 그렇게 촬영 기다리면서 먹는 붕어빵 너무 맛있습니다. 그게 행복이죠.
붕어빵 머리부터 드시나요? 꼬리부터 드시나요?
저는 바삭한 부분, 꼬리부터 먹습니다. 어, 이제 이건 다 된 것 같은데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이게 겉 바삭한 거, 속 그거, 네, 그겁니다.
겉바속.
이야, 와, 진짜 맛있겠다.
어느 부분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양을 더 좋아해요. 근데 양이 먹기가 힘들어서. 오! 대박, 대박. 오, 비주얼 괜찮죠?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고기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그 양고, 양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그 음식의 특유한 냄새. 저 쌀국수에 고수 다 넣는 거 좋아해요. 추가해가지고. 그거랑 똠양꿍. 똠양꿍 좋아합니다. 어, 살짝 넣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올리브유를 <laughs> 너무 많이 넣었어. 다음번에는 이렇게 안 해야겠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양고기가 완성됐.